오디오드라마 고금소총 학질 고치는 비법!
아유, 그래서 거시기 해가지고 그냥 그 시기를 해버린 것이다. 아이고.
<laughs> 마님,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 내 이야기가 재미가 있더냐?
예.
<laughs>
아이고, 이쁘기도 하지. 어우, 내 저걸, 아이고야. 아유, 근데 저걸 장모님 꽉 끼고 있으니. 우와.
옛날 한 재상의 처가에 여종의 나이가 십팔 세 자못 자색을 지니고 있었는데 재상이 늘 그 여종을 품어보고자 하였으나 그 기회를 얻지 못하였다.
아유, 장모님, 어찌 오늘은 혼자 나오셨습니까? 그 계집종은...
아유, 아파.
예?
여종 향월이 마침 학질에 걸려 크게 아팠는데 때마침 재상이 내의원에 제조 벼슬을 하고 있었다. 장모가 재상에게 청하여 말하기를,
그 어린 종 향월이가 학질에 걸려 심한 고통을 받고 있는데, 내 의원에는 반드시 좋은 약이 있을 것이니 모쪼록 애를 고쳐주는 것이 어떻겠소?
아이, 그럼 어느 달 어느 때에 더 심하게 아픕니까?
아플 차례가 어, 아, 내일이네.
아, 예. 그러면 내일 퇴거하기 전에 마땅히 좋은 약을 얻어서 나올 터이니 후원 깊숙한 곳에 커다란 병풍으로 울타리 쳐서 향월이를 둘러싸고 다른 사람이 함부로 들어갈 수 없게 하면 제가 반드시 향월이의 병을 고치겠습니다.
어, 아이, 그래. 아유, 꼭 고쳐주시게나 사위. 아유, 는 자네만 믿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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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장모는 재상이 말하는 대로 했다. 이튿날 재상이 퇴거하여 곧바로 후원으로 들어가서 곧 향월이를 껴안고 의복을 모두 벗긴 뒤에 손으로 향월이의 음모를 어루만지면서 마침내 교합하니 향월이 두려워 땀이 나서 등을 적시니
향월아, 아, 여긴가? 음, 여기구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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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으리.
의월아, 이 학질은 흉한 병이니 그치면 이 결코 물리쳐버릴 수가 없다.
하면서 또 그녀를 간음하고자 하니
나으리, 마님께서 만약 아시게 되면 반드시 저에게 죄를 물을 것이니 어쩌면 좋겠습니까?
<laughs> 그럴 일은 절대 없다. <laughs> 이는 곧 네 마님이 시킨 일이니라.
마님이요?
더불어 다시 그녀를 간음함에 즐거움이 높아지고 음탕함이 무르녹으니 향월이 재상의 허리를 껴안으면서 말하기를,
비록 마님이 이를 알고 나를 죽이고자 하더라도 한이 없사옵니다, 나으리.
그래? <laughs>
하, 그 자식 참 그 시기 안에 얘기 못된 놈. 그런데 얼마 후 장모가 역시 학질에 걸렸다.
어, 아휴, 아휴, 여보게 사위, 나 죽겠네. 제발 좀, 아유, 아유, 나 좀, 아유, 고쳐주시게. 아이고.
예? <laughs> 어이, 장모님! 장모님의 학질은 장인님이 아니고서는 결코 고칠 수가 없습니다. <laughs>
뭐야? 아유, 그 양반만이 고칠 수 있다고?
예. <laughs>
아유, 어찌해야 되는데?
아이, 그것은 제가 장인 어르신께 일러두겠습니다. <laughs>
아유, 그런데 자네는 왜 자꾸 웃는가? 아유, 남은 아이고, 아파 죽겠는데.
에이아이가 아닌 사람이 직접 연기한 성우와 예비 성우들의 뜨거운 연기 앙상블, 오디오드라마 보이스멘토 단막극장 고금소총편 학질 고치는 비법. 사람이 연기하구나 라고 느껴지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부탁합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김덕연이었습니다. 안녕!